<gasps> 안녕하세요. 이예하쿠나마타타입니다. 광고하겠습니다. 먼저 기쁜 소식입니다. 여러분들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닌가? 현장 예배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님 말고요. 이번 주면 거리두기 사 단계가 끝납니다. 다음 주부터는 여러분들 현장에서 함께 예배드려요. 두 번째 기쁜 소식입니다. 이제 사 단계도 끝났겠다. 다음 주부터 뭐가 부활한다? 오예 파티! 오예 파티! 오예 파티가 부활합니다. 여러분 전도하세요. 새 친구와 함께 말씀도 듣고 애슐리도 가요. 이번에는 아쉽게도 아쉽게도 기쁜 소식입니다. 다음 주부터 여러분 하우쓰 초등부 하우쓰 매점이 다시 오픈합니다.
어?
여러분 모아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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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두었던 코, 코인을 가지고 나와서 함께 쇼핑해요. 거리두기 사 단계는 아직 안 끝났지만, 끝났겠지만 그래도 코로나는 함께 조심해서 아프지 않고 건강한 우리 모두가 돼요. 그럼 다음 주에 봅시다. 안녕! <gasps> 여러분, 잠깐만, 마지막으로 슬픈 소식입니다. 진짜 슬픈 소식입니다. 광고 찍고 있는 와중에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가 이 주간 연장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광고했다는, 광고했던 거는 모두 뻥이라고 칩시다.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주간 연장이 되, 되어 오해 파티와 현장 예배도 다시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음에 나올 때 선생님께 현장 예배를 신청하고 나와주세요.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의 건강한 모습으로 거리두기가 끝나고 만나요. 안녕!